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젊은 자의 자식은 장사의 수중의 화살 같으니 이것이 그의 화살통에 가득한 자는 복되도다. 그들이 성문에서 그들의 원수와 담판할 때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시편 백이십칠 편은 솔로몬이 지었던 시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또한 성전에 올라가는 시죠. 성전에 올라간다는 것이 그 성전 산 밑에서 이렇게 성전 살짝 올라간다는 그 얘기가 아니고요. 성전이 높은, 이스라엘 전체로 봐도 아주 높은 팔백 미터 고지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이 저 지방에서부터 예루살렘 성전까지 올라가면서 이제 부르는 노래라는 그 의미죠. 순례하는 사람들이 부르는 노래입니다. 어, 며칠씩 걸리기도 하고요. 그리고 나중에 이제, 어, 디아스포라 시대가 되면 훨씬 더, 뭐 며칠이 아니라 몇 달 걸리기도 해서 성전까지 올라가는 겁니다. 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걸어서 걸어서 수백 킬로미터를 걸어간다고 할 때 제일 마음속에 이제 걸리는 게 뭘까요? 우리 집 어떻게 될까? <laughs> 그렇죠. 아니, 가장이 떠나고 나니까 이제 뭐 아내하고 애들만 남아있을 텐데, 하, 거기 어떻게 될까 하는 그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잖아요. 집에 대한 걱정 한가득이죠. 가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 앞에 거룩한 예배를 드리고 예배에 감동이 있고 하는 것도 어, 되지만 두고 가는 가정에 대한 걱정거리도 분명히 있었을 거예요. 뭐 나중에 예수님 이야기를 보면 뭐 마리아나 온 가족이 다 같이 가기도 하더라고요. 보니까 예, 두고 가는 집을 어떻게 할까? 아, 그때 첫 절이 이해가 가잖아요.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그러니까 어차피 내가 지키고 있다고 우리 집이 지켜지는 거 아니라는 거예요. <laughs> 나는 지금 성전에 하나님 앞에 모든 걸 맡기고 성전에 예배를 드리러 가지만 이 집은 하나님께서 지키시겠다고 마음 먹으면 지켜지는 거고, 아무리 내가 성전 안 가고 집에 남아서 집을 지키고 앉아 있다 해도 하나님께서 도와주지 아니하시면, 그래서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네, 그렇게 지금 이야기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 절에 보면 너희가 일찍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아무리 노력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애를 쓰고 노력을 해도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 잠을 주시는도다. 이제 번역이 잘못된 거죠. 이거 가지고 <laughs> 그 예배 시간에 조는 사람들이 핑계를 많이 댔잖아요. 아, 나는 이렇게 잠이 많은 거 보면 <laughs> 하나님께서 나한테 날 사랑하시는가 보다 뭐 이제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고요. 번역이 뭐라고 돼야 정확하냐면 여호와께서는 잠을 자는 동안에도, 우리가 자는 동안에도 그 사람을 사랑하신다는 그 말이에요. 내가 깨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손들고 높이고 있을 때에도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지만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은 그 잠을 자는 동안에도 사랑을 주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파수꾼의 깨어있음과 정반대 상황, 잠을 자고 있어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신다. 우리의 노력 이상의 것이 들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운칠기삼이라는 말 여러분 아시죠? 운이 칠이고 노력이 삼이다라는 말이죠. 우리의 인생이 참 내 노력만으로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거. 내가 게을러서 못 사는 게 아니고 내가 기술이 없어서 지혜가 없어서 못 사는 게 아니, 가난하게 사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실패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지켜주심이 제일 첫 번째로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게으르고 노력이 부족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으면 된다는 거죠. 자, 이 결론이 뭘까요? 성전에 올라갈 때 그러니 가족 걱정하지 마라. 하나님께 사랑받는 게 우선이다. 가족도 걱정되지만 왜 걱정 안 되겠나? 걱정되지만 너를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면 그 가족 하나님이 지켜주신다. 네가 남아있는다고, 그 집에 남아있는다고 그 집이 지켜지는 것도 아니지 않느냐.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무슨 말이에요? 네 자식 네 거 아니라는 거예요. 여호와의 기업이라는 거예요. 나의 기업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자식 누가 지켜요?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거죠. 그러니 나는 내 건 줄 알고 자꾸 기도한단 말이에요. 하나님, 하나님 내 자식 잘 좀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자식인데 하나님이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해 주지 않으시겠어요? 저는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도 그렇게 기도합니다. 내 교회 아니라면서요. 우리 기도 교회 아니잖아요. 우리가 어, 그토록 세습에 대하여 화를 내고 어떤 그 대형 교회의 세습에 대하여 우리가 이건 정당하지 못하다고 하는 이유가 뭡니까? 그 담임 목사님이 그렇게 고생하면서 세웠던 그 교회, 당연히 그 담임 목사님이 그의 자녀에게 줄 수도 있죠. 근데 그게 아니라고 하는 이유는 그 교회의 소유가 성도들도 장로도 목사도 아니라고 우리가 가르치고 있잖아요. 아니, 그래놓고는 어떻게 그걸 자녀에게 세습이라뇨. 그게 말이 됩니까? 그런 거죠. 그러니 하나님, 이 교회 부흥하게 해주세요. 내가 왜 그런 기도를 하나요? <laughs> 그 교회 부흥되길 가장 많이 바라는 사람 누굴까요? 하나님이시겠죠. 당신 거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해 주세요. 그 마음이 교회에 대하여 내가 어긋난 주인의식을 가지고 있는 것보다 훨씬 더 바르고 복된 기도를 하게 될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 당신, 당신의 소유이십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이 교회를 맡은 자들입니다. 최선을 다하여 우리가 할 수 있는 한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부흥과 그 교회의 모든 일들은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알아서 해주세요. 나 하나님 겁니다. 내가 건강하기를, 행복하기를, 그리고 사명에 붙들림 바 되기를 하나님이 가장 잘 원하시겠죠? 하나님 알아서 해주세요. 내 아들 하나님 겁니다. 그 아이가 건강하기를, 그리고 또 어, 사회적으로 많은 영향력을 끼치기를, 공부 잘하기를, 착한 아이가 되기를 하나님이 가장 많이 바라시겠죠. 하나님께 맡깁니다. 맡기세요. 맡기면 다 너무 쉬운 이야기입니다. 젊은 자의 자식은 장사의 수중에 화살과 같으니, 그렇게 말합니다. 사냥을 나간 사람에게 화살이 있고 활이 있고 화살을 가지고 있는데 화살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겠죠. 그래서 어, 저, 저희 집도 셋이에요. <laughs> 그래, 자, 자녀가 많다는 게 복일 수 있는데, 여러분 이 말은 돌려놓고 생각하면 무슨 말입니까? 활, 화살은 반드시 활시위를 떠나서 멀리 날아가게 마련이거든요. 우리의 자녀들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 거잖아요. 내 거 아니잖아요. 내 소유가 아니에요. 정말 이건 우리가 특히 현대인들이 우리가 꼭 생각해야 되는데, 그들은 화살입니다. 언젠가 우리의 시위를 떠나서 멀리 날아갈 자들이에요. 내 소유도 아니고 그들 자신들의 소유도 아니에요. 예, 아들 키워놔봐야 며느리 거 된다고 <laughs> 그런 얘기 하시는 분들 가끔 있던데 그것도 아니죠. 아들 키워놔봐야 하나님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정성껏 키우는 거고 손님처럼 우리에게 왔다가 손님이니까 우리를 떠나가게 되는 겁니다. 자식을 우상 삼을 필요도 없고 또 자식에게 너무 많은 것들을 기대하거나 그들을 내 소유처럼 내가 꼭 품고 있는 게 자녀에게 좋지 않아요. 화살은 반드시 활시 위에 매겨서 쏠 때에야, 자유롭게 날아갈 때에야 능력이 나타나는 거잖아요. 그래서 오 절에 이것이 그의 화살통에 가득한 자는 복되도다. 그들이 성문에서 그들의 원수와 담판할 때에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아, 우리의 가정, 그래서 나의 아내, 또 뭐 이건 남자 입장입니다. 나의 배우자, 내 자녀들, 하나님 앞에 맡깁시다. 그분이 알아서 하실 겁니다. 내가 아무리 깨어서 아, 이걸 잘 지키리라고 봐도 소용이 없어요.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사랑을 받으면 그 가정은 복되고 사랑받는 가정이 될 줄로 믿습니다. 내가 품고 있겠다고 할 때 도리어 안 되던 것이 하나님 앞에 맡기면 그 가정에 정말 큰 행복이 임하게 될 줄로 믿어요. 저와 여러분의 가정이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